안녕하세요. 맛있는 드로잉 오미입니다. 지난 꿈찾기 영상에서 저의 최근 고민들을 솔직하게 담아봤었는데요. 지금 당장 고민을 해결하기보다는 그림 일을 시작하기 전으로 돌아가서 처음 일을 시작한다 생각하고 제 스스로부터 다시 정의 내리기로 했어요. 취미를 찾고 계신다든지 퇴사를 하고 싶다든지 창업을 하신다든지 혹시 지금 무언가 새로운 일을 시작하신다면 저처럼 무작정 시작해서 뒤늦게 수습하지 마시고요. 이 영상을 보시고 어느 정도 방향을 잡고 시작해보시면 시간을 조금은 더 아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때마침 오늘부터 나는 브랜드가 되기로 했다 라는 책을 읽게 되었는데요. 그 책에서 힌트를 얻게 되었어요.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해요. 아, 광고는 아니에요.
나는 그냥 뭐 맛있는 거 먹으러 다니는 거, 친구들 만나서 맛있는 거 먹는 거, 그리고 가족들이랑 뭐 여행 다니면서 맛있는 거 먹는 거? 어, 다 먹어야지. 먹자고, 먹자고 다 하는 건데. 나는 그냥, 어, 딱히 뭐 특별한 게 있어서라기보다 그냥 맛있는 거 먹고 좋아하는 사람들이랑 즐거운 시간 보내면 그게 나한테 가장 좋은 일이야. 내가 하고 싶은 건 일단 나는 마당에 있는 집에서 살고 싶어. 그리고 지금 너무 바쁜데 좀 시간적으로 여유 있는 일을 하고 싶기도 하고 좀 가족들이랑 시간 많이 보낼 수 있는 일을 찾고 있는 거지, 그래서. 그래도 가족들이랑 여행 가서 시간 보내고 싶은 것도 많고, 그리고 일적으로는 내 브랜드를 결국엔 하나 만들고 싶어. 근데 그 브랜드 만드는 게 물론 엄청난 노력을 해야 되고 나의 시간이 많이 투여가 돼야겠지만 좀, 좀 아이디어를 잘 내서 시간 대비 효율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그런 브랜드를 만들고 싶어.
이렇게 크게 크게 좋아하는 것과 하고 싶은 걸 쭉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그 생각들을 마음에 담아둔 채로 이제 객관적으로 나를 정돈해 보는 거예요. 먼저 나를 이루는 키워드를 생각나는 대로 모두 나열해 보세요. 유사성과 맥락은 없어도 됩니다. 두 번째는 그룹핑을 하는데요. 이때는 유사성과 맥락에 근거해서 그룹핑 해주세요.
여기부터 정말 중요해요. 타인에게 보여주고 싶은 나에 해당하는 그룹을 정하시는 거예요. 저는 일 단계에 양념게장도 적어놨었는데 이런 건 다른 사람들이 몰라도 되잖아요. 이런 사적인 건 다 덜어내고 다른 사람들에게 어떻게 인식되면 좋겠다 하는 것들만 남겨놓고 묶어주시는 거예요. 네 번째는 묶어둔 그룹을 한 문장으로 정의 내리는 거예요. 마지막은 결국은 보여주고 싶은 나를 한 문장으로 정의해 주시면 되세요. 문장이 너무 기니까 조금 더 세련되게 프리 푸드아트 커넥터라고 이렇게 보여주고 싶은 저를 정의 내리게 되었어요. 결국 고민의 결론은 돌고 돌아서 다시 음식 그림으로 자유롭게 먹고 사는 사람인데요. 저는 그림 일을 처음 시작할 때에는 몰랐어요. 사적인 취미로 가져가야 할 것들과 일로서 보여지고 싶은 모습들을 구별했어야 하는데 이것저것 주먹구구식으로 막 시도했던 거죠. 물론 그 과정에서 학습한 것도 많겠지만 솔직히 시간 버렸던 일도 많았어요. 간단하게 예를 들면 제가 회사를 팔 년이나 다닌 거? 만약 이렇게 방향성을 어느 정도 정해놓았더라면 조금 더 일찍 원하는 일에 도전하지 않았을까 싶고요. 또 그림 일을 시작했을 때에는 초반에는 음식 그림뿐만 아니라 뭐 웨딩 피켓, 인물화, 뭐 이런 할 수 있는 것들은 다 해보자 라는 식으로 그림을 그렸어요. 물론 그 모든 시간이 쓸모없는 시간은 아니지만 제가 다시 그때로 돌아간다면 어, 웨딩 피켓이 아니라 매장 앞에 세워두는 타임보드를 더 연구했을 테고, 인물화를 그리더라도 맛있게 먹고 있는 모습이라든지 카페에서 커피 마시는 사람들처럼 맛있는 음식과 관련지어서 그림을 그리지 않았을까 싶어요. 물론 지금이라도 그렇게 하면 되지만 시간이 지나고 나서 되돌아보니까 어느 정도 나의 방향성을 정하고 무언가를 하게 되면 과거의 발자취조차도 내 브랜딩에 큰 도움이 된다라는 결론이에요. 거창하지 않아도 되니까 여러분도 한번 해보시고 서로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설정한 방향 프리 푸드아트 커넥터가 되기 위해서 실은 몇 달 전부터 조용히 공부하고 준비 중인 분야가 있어요. 다음 영상에서는 그걸 공개해 보도록 할게요.
맛있는데, 근데 어디? 뭐야? 근데 너무 비위생적인 것 같아. 어?
조금 이제 오래됐을까, 선물이.
아니, 다음에는 계란 두 개 넣어서 먹자.
계란을 안 시켰어.
계란 왜 안 시켰어?